BALASHOV 원격 제어 다기능 건조기는 집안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전기 의류 건조기입니다. USB 전원으로 간편하게 작동하며 마이크로 컴퓨터와 원격 제어 기능이 탑재되어 시간 설정부터 난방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PTC 난방 방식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건조가 가능하며 최대 8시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합니다. 5에서 10kg 용량을 수용하여 한 번에 적당한 양의 세탁물을 말릴 수 있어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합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며 집안 어디서나 따뜻한 공기를 활용해 옷감을 부드럽고 빠르게 건조시켜주어 일상생활에 큰 편리함을 더합니다. Xiaomi Redmi Pad Pro 12.1인치 케이스용 키보드 커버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키보드는 자석 방식으로 탈부착이 가능하며 가벼워 휴대에 편리하지만 사용 중 연결이 불안정해 2분 정도 타이핑 후 연결이 끊기는 현상이 있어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케이스는 충격 방지와 방수 기능이 있어 태블릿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커버 마지막 부분에 자석이 없어 약간 헐거울 수 있으나 태블릿 고정에는 문제없습니다. 터치감과 전반적인 기능성은 우수하지만 키보드 연결 문제를 개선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SEAMETAL 자동차 유연한 언더 글로우 스트립 라이트는 쉽게 설치 가능한 1EV LED 조명으로 차량 하부를 다채로운 RGB 색상 또는 단색으로 환하게 밝혀줍니다. 전용 앱, LED 램프 또는 로터스 랜턴을 통해 안드로이드와 iOS에서 원격 제어가 가능하며 사운드 컨트롤 기능으로 음악에 맞춰 조명이 반응해 운전 중 분위기를 더욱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IP68 방수 등급으로 비오는 날씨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유연한 PVC 소재로 차량 모양에 맞춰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차종에 호환됩니다. 60cm, 90cm, 120cm 세 가지 길이 옵션과 4개의 스트립이 함께 제공되어 원하는 공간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실내외 분위기 연출과 개성있는 차량 꾸미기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